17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상수 k에 대해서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두 곡선과 만나는 네 점을 x좌표가 작은 점부터 차례대로 a, b, c, d라 하자 했습니다. AD-BC가 4루트 2일 때 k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처럼 로그 함수랑 지수 함수랑 같이 등장하는 경우에는 두 개 함수가 혹시 역함수 관계인지 아닌지부터 조사를 해보세요. 자, 식을 보면 역함수라는 거 바로 알 수도 있는데 우리가 역함수 구하는 방법 가지고 해보면 돼요. 자, 우리 y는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는 이 지수함수의 역함수를 구할 거예요. 자, 그럼 일단은 첫 번째 x를 y에 대한 식으로 바꿔야 되죠. 자, 그러면 얘를 로그식으로 바꾸면 마이너스 x 플러스 4는 로그 3의 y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따라서 x는 마이너스 로그 3의 y 플러스 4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두 번째 x랑 y 자리를 바꾸는 거죠. Y는 마이너스 로그 3의 x 플러스 4다. 그럼 확인해보니까 이 식이죠. 따라서 두 개는 서로 역함수 관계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그래프를 보면 얘들이 정확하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것처럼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그래서 일단은 얘들이 역함수 관계라는 걸 일단 먼저 빨리 파악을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은 또 어디에 주목을 해야 되냐면 이 직선이에요. 이 직선의 기울기가 하필 마이너스 1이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거 또는 기울기가 1인 거. 자, 이런 문제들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잘 활용을 해줘야 돼요. 자, 왜 그러냐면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에요. 자, 그럼 내가 여기서 축과 평행하게 이렇게 A에서 Y축이랑 평행하게 이렇게 긋고요. 그 다음에 B점 지나면서 또 X축이랑 평행한 이런 직선을 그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자, 그럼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어주면 여기도 마찬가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왜 중요해요? 1대1대 루트 2, 1대1대 루트 2. 자, 그런 비를 갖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주어진 정보를 보면요. AD에서 BC를 뺀 게 4루트 2예요. 남은 길이가 어디 얘기하는 거냐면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얘들이 다 역함수기 때문에 지금 y는 x라는 직선이 있다 생각하면 이거 전부 다 대칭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합해서 4루트 2니까 각각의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죠. 2루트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선분 AB 길이 그리고 선분 CD 길이가 각각이 2루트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직각 이등변이니까 1대 1대 루트 2니까 요 길이도 2, 그 다음에 요 길이도 2, 마찬가지 요 길이도 2, 요 길이도 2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은 이제 이 직선이랑 그 다음에 여기만 볼까요? 요 곡선, 요 곡선과 그리고 요 직선이죠. 그 직선의 교점 보여요? 교점의 x좌표 차이가 이만큼 난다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는 요거죠. 요거는 지수함수죠. 요 지수함수랑 그리고 이 직선과의 교점 이 두 개가 생기는데 그 교점의 x좌표의 차이가 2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요 곡선이랑 직선, 그 다음에 요 곡선이랑 직선 둘 중에 어느 걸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우리는 지수함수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게 지수함수죠. 얘랑 그리고 이 직선의 교점에 대한 식을 세워보려고요. 그럼 같다라고 두면 되는 거죠. 3에 마이너스 x 플러스 4제곱. 자, 얘랑 뭐랑 똑같다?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같다. 이렇게 연립을 해주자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뭐예요? 얘 두 근이 교점이 두 개니까 실근이 두 개겠죠? 실근 차이가 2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나를 알파라고 두면 다른 실근 하나는 알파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근이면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죠. 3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4제곱, 얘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k가 된다 라는 식 하나와, 두 번째 다음 알파 플러스 2를 대입해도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2 더하기 4니까 플러스 2, 얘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2 더하기 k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1번식, 2번식 연립하라는 건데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k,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k 있으니까 요거 플러스 2 넘긴 거랑 얘랑 같다. 즉 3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4제곱 얘랑 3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제곱에다가 2를 더한 거랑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양변에 3의 알파 제곱을 곱해볼게요. 여기도 3의 알파 제곱 곱하고 여기도 3의 알파 제곱 곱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3의 4제곱 되죠. 좌변은. 자, 우변은 3의 제곱 더하기 여기도 곱해줘야죠. 2 곱하기 3의 알파 제곱. 얘는 81이고 얘는 9니까 얼마예요? 넘어가면 72죠. 72가 2 곱하기 3의 알파 제곱이다. 따라서 3의 알파 제곱은 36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파를 로그로 표현하면 로그 3에 36이죠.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자, 얘는 2 로그 3의 2 더하기 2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알파 값까지 구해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지금 k 값이죠. 그럼 요 1번식에서 k를 정리하면 k는 요거에다가 알파 더하면 되죠. 넘기면 되니까 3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곱하기 3의 4제곱이니까 81이라고 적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알파 요거만 계산하면 돼요. 자, 일단은 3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얘의 역수니까 36분의 1 곱하기 81 하고 더하기 알파 2 로그 3의 2 더하기 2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 9로 약분되죠? 9, 4, 36, 9, 9, 81, 4분의 9 하고 뒤에 2까지 더하죠. 그럼 4분의 8이니까 4분의 17 더하기 2 로그 3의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k 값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